안녕하세요. 역사의 지혜를 오늘에 비추어 보는 온고지신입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의 거대한 파도 속으로 사라진 한 왕국의 마지막 장을 펼쳐보려 합니다. 한때 춘추시대의 하늘을 호령했던 월나라. 그들의 마지막 후예들은 어떻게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해야만 했을까요? 사마천의 사기, 그 중에서도 동월열전에 기록된 월나라 최후의 계승자들, 그 비극적 서사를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사마천이 기록한 동월열전은 한이라는 거대한 제국이 주변 세력을 어떻게 분열시키고 회유하며 궁극적으로 흡수해 나갔는지를 보여주는 날카로운 분석 보고서와 같습니다. 이 짧은 기록 속에는 춘추시대 월나라에 잊혀진 영광과 그 후예들이 겪어야 했던 비극, 변방에서 생존과 배신이 뒤얽혔던 냉혹한 현실 정치, 그리고 한 제국의 질서가 무자비하게 확장되는 거대한 역사의 흐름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동월의 운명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들이 살았던 땅을 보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저장성에 해당하는 동해, 그리고 푸젠성에 해당하는 민월. 이 두 나라는 바다와 험준한 산맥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고립된 환경은 그들만의 독자적인 문화를 낳았습니다. 짧게 자른 머리, 온몸을 뒤덮은 문신, 그리고 뛰어난 해상활동 능력은 중원의 한족과는 뚜렷이 구분되는 그들만의 정체성이었습니다. 특히 민이라는 이름 자체가 뱀을 토템으로 삼았던 이 지역의 문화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은 이들이 단순한 변방이 아닌 다른 문화적 뿌리를 가진 독립적인 세력이었음을 말해줍니다. 동월의 군주들에게는 자부심의 근원이자 비극의 씨앗이 된 유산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춘추시대의 위대한 패자, 월왕 구천의 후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와신상담. 섭에 누워 쓸개를 맛보며 복수를 다짐했던 구천의 이야기는 그들에게 강력한 정통성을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광스러운 유산은 시대의 변화를 읽지 못한 후예들에게는 치명적인 야망의 불씨가 되어 결국 스스로를 파멸로 이끄는 비극의 동력이 되고 맙니다. 지금부터 약 한 세기에 걸쳐 펼쳐진 동월의 흥망성쇠, 그 파란만장한 역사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진 제국의 잿더미 속에서 기적처럼 부활했지만 한 번의 선택으로 운명이 갈리고 형제의 나라를 삼키는 패권을 향한 욕망 끝에 결국 제국의 최종 심판을 받게 되는 몰락의 서사입니다. 춘추시대의 강국이었던 월나라는 전국시대의 초나라에 의해 멸망하고 진시황의 통일제국 아래 하나의 행정구역으로 편입됩니다. 그러나 진 제국이 무너지자 월나라의 지도자였던 무저와 요는 항우가 아닌 유방의 편에 서는 명민한 정치적 결단을 내립니다. 이 결정적인 동맹의 대가로 한나라를 건국한 고조 유방은 그들에게 잃어버렸던 왕위를 되찾아줍니다.
기원전 202년 무전은 민월왕으로, 기원전 192년 요는 동해왕으로 책봉되어 월나라의 명맥을 다시 잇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한나라의 치밀한 계산이 깔린 전략이었습니다. 충성스러운 현지 지도자를 통해 직접 통치하기 어려운 동남쪽 국경에 완충지대를 만드는 EJ 정책의 시작이었습니다. 기원전 154년 한나라를 뒤흔든 오초칠국의 난은 모든 제후국에게 피할 수 없는 선택을 강요했습니다. 강력한 이웃나라 오의 압력을 받은 동해는 반란에 가담했지만 민월은 냉철하게 판세를 분석하여 한나라에 대한 충성을 지켰습니다. 결과는 두 나라의 운명을 결정적으로 갈라놓았습니다. 반란이 진압된 후 동해는 겨우 살아남은 약하고 불안정한 존재로 전락한 반면 민월은 한나라 조정의 굳건한 신임을 얻어 강력한 정치적 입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민월은 스스로를 지역의 맹주로 여기기 시작했고 동해를 향한 비극의 씨앗은 바로 이 순간 뿌려졌습니다. 기원전 138년 힘을 키운 민월이 약화된 동해를 침공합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동해는 한나라의 구원을 요청했고 한무제는 신하 엄조를 파견합니다. 놀랍게도 한나라 군대가 도착했다는 소식만으로 민월군은 철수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동해는 더 이상 독립을 유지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발적으로 한나라 내지로 이주하기를 청했고 국가는 해체되어 백성들은 강제 이주되었습니다. 자발적 해체라는 말 뒤에는 압력에 의한 국가 소멸이라는 냉혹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한나라의 보호에는 주권이라는 값비싼 대가가 따른다는 사실을 명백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자신감에 찬 민월왕 영은 기원전 135년 남쪽의 강국 남월을 침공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한무제는 이를 명분으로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고 압도적인 군사력 앞에 패배가 확실해지자 민월왕의 동생 여선은 형을 암살하고 그 목을 바치며 항복합니다. 한나라는 즉각적인 정복 대신 여선을 새로운 왕으로 인정하며 왕국을 분열시키는 분할 통치 전략을 구사합니다. 하지만 여선이 점차 저항의 기미를 보이자 기원전 110년 한무제는 최후의 원정군을 보내 월나라의 마지막 자치권을 완전히 소멸시킵니다. 왕국은 폐지되고 백성들은 각지로 뿔뿔이 흩어져 동월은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민월의 멸망 과정은 한 제국의 정복 전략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내부 분열을 이용해 최소 비용으로 승리하고, 둘째, 여러 통치자를 인정하는 분할 통치로 상대를 약화시킵니다. 셋째, 현지 통치자의 저항을 빌미로 마지막 총공세를 감행하고, 넷째, 강제 이주를 통해 공동체를 해체함으로써 정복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이는 제국이 변방을 흡수하는 교과서적인 방식이었습니다.
기원전 202년 왕국 재건으로 시작된 동월의 역사는 154년 오초칠국의 난을 기점으로 균열이 생기고 138년 동해의 멸망, 135년 민월의 분열을 거쳐 마침내 기원전 110년 한 세기가 채 되지 않아 완전한 소멸이라는 비극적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무제라는 강력한 군주 아래 재능 있는 지식인들은 어떤 길을 걸었을까요? 동월열전은 우리에게 권력과 위기로 가는 두 갈래 길을 상징하는 두 인물, 엄조와 주보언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엄조는 한무제에게 발탁된 유능한 관료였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동해 구원 임무였습니다. 그는 황제의 대리인으로서 군사적 위협만으로 민월군을 철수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엄조는 황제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완벽하게 실행하는 국가 권력의 이상적인 집행자였습니다. 그의 성공은 중앙정부가 유능한 대리인을 통해 변방까지 권위를 투사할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로 체제 안에서 성공을 거둔 지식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 주보언의 삶은 너무 밝게 타올랐던 불꽃과 같았습니다. 가난했던 학자 주보언은 황제의 야망을 꿰뚫는 대담한 상소문으로 초고속 승진을 거듭합니다. 그러나 성공은 그에게 오만함을 안겨주었고 권력을 남용하여 정치 보복을 일삼다 결국 정적들의 공격과 황제의 외면 속에서 일족 전체가 처형당하는 비극적 최후를 맞습니다. 그의 운명은 독재체제 하에서 재능만으로는 생존할 수 없으며 오직 정치적 지혜와 절제만이 생존을 보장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경고입니다. 동월열전의 이야기는 몇 가지 고사성어를 통해 그 의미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선조의 망령이 된 와신상담, 동맹의 가치를 잊어 자멸의 길을 걸은 순망치한, 그리고 권력 앞에서 혈연마저 무너지는 형제상잔의 비극까지. 이 이야기들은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묵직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와신상담. 월왕 구천의 인내와 복수의 상징인 이 말은 그의 후예들에게는 정체성이자 건국 서사시였습니다. 하지만 동월열전은 이 영웅 신화의 비극적인 반전을 보여줍니다. 민월의 왕들은 선조의 야망은 물려받았지만 그의 전략적인 인내와 지혜는 계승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시대가 변했다는 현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선조의 승리 신화를 무모하게 모방하다 결국 완전한 소멸이라는 파국을 맞았습니다. 영광스러운 유산이 어떻게 오만과 몰락의 비극으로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뼈아픈 교훈입니다. 사마천은 이 비극을 기록하며 직접적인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서술 방식 그 자체를 통해 자신의 관점을 드러냅니다. 민월왕 영과 그의 동생 여선에 대한 묘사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형 영은 명백한 원인 제공자로 동생 여선의 형제 살해는 한나라의 위협에 대한 직접적인 반응으로 서술됩니다.
사마천은 여선을 영웅이나 악당으로 규정하지 않고 도발, 위협, 반응이라는 인과관계만을 담담히 기록합니다. 이를 통해 독자들은 여선의 행위가 잔혹했지만 그것은 형의 어리석음이 초래한 암울한 필연이었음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사마천의 초점은 개인이 불가능한 도덕적 타협을 하도록 강요하는 비극적 상황 그 자체에 있는 것입니다. 사마천은 이야기 전체에서 한나라의 개입이 항상 월나라의 행동에 대한 반응이었다는 구조를 유지합니다. 이는 표면적으로 한나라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사마천의 날카로운 역사가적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공식적으로는 한나라 중심의 세계관을 따르면서도 그 결과, 즉 한 민족 공동체의 완전한 해체와 강제 이주라는 잔혹한 현실을 가감없이 기록합니다. 정복의 명분과 그 이면의 인간적 비용을 함께 보여줌으로써 독자들에게 제국 통일의 진정한 대가가 무엇인지 조용히 묻고 있는 것입니다. 동월열전은 여러 겹의 의미를 지닌 역사적 비극입니다. 이는 영광스러운 과거가 자기 파괴적 야망을 부추긴 한 민족의 이야기이며 내부 분열과 전략 부재가 파멸로 이어진 정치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제국주의적 권력의 본질과 그 거대한 인간적 비용에 대한 사마천의 강력한 논평이기도 합니다. 사마천은 이 과정을 단순한 승리와 패배의 이야기로 기록하지 않고 야망, 어리석음, 배신, 그리고 상실이 뒤얽힌 복잡한 인간의 이야기로 그려냈습니다. 그는 승리자의 개가를 기록하는 동시에 패배한 자들의 기억을 보존함으로써 역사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오늘 온고지신에서는 월나라의 마지막 후예들이 남긴 비극적인 역사를 돌아보았습니다. 승자의 기록 뒤에 가려진 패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이것이 바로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지혜가 아닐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